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요일 아침인데 일요일 아침 그 평온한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걱정이 많으시죠? 나라가 어디로 가는 것인지, 그리고 새로 출범한 정부 국정 운영 동력이 이대로 소진되는 것은 아닌지, 그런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드실 겁니다. 7대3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7대3, 70대 30 뭐 이렇게 얘기도 무방하겠는데요. 찬반 비율이, 찬성과 반대의 비율이 7대3 이상으로 벌어지면 소수 의견을 가진 사람이 위축된다는 뭐 그런 얘기입니다. 일단 7대3 이상으로 벌어지게 되면 그 소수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입을 다문다. 지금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그 비슷한 상황에 와 있다고 진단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뭐 친척들이나 친구들하고 회식 자리를 해서 뭐 10명이 모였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 잘한다, 못한다 양쪽으로 갈릴 수가 있겠는데, 잘한다가 2명 혹은 3명밖에 안 되고 잘 못한다, 이런 의견을 가진 사람이 8명, 7명 이렇게 되면 2명이나 3명 쪽이 위축되고 입을 다물게 된다, 이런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20대 초반까지 내려와 있는데, 이제 내일 모레면 취임 석 달을 꽉 채우게 되는데 참 이례적인 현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이것을 다시 반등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과 실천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이제 요인 진단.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외부적 요인과 내부적 요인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외부 원인 첫 번째가 경제입니다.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Is the economy stupid? 1992년 빌 클린턴이 부시를 이제 이기게 되는 선거에서 내놨던 슬로건입니다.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그 뒤로 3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만 전 세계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대통령 선거든 총선이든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이거는 변함없이 유효한 그런 슬로건입니다. 그렇습니다. 경제가 관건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 경제는 이른바 삼고 현상에 신음하고 있지요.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경제학 박사들이 수백 명이 모여서 이 말을 맞댄다고 해도 그 해답이 나올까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제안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을 여기서 하락세를 멈추고 다시 상승 무드로 만들 수 있는 한 가지 제안이 있는데, 매일 아침 7시에 윤석열 대통령, 한덕수 국무총리, 추경호 기재부 장관, 최상목 경제수석, 이 네 사람이 매일 아침 7시에 비상 민생경제 대책회의를 가지십시오. 매일 매일. 오래 할 필요는 없습니다. 30분만 간단한 아침 식사와 차 한잔 마시면서 이걸 매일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한덕수, 추경호, 최상목. 그래서 그날 그날의 일을 점검을 하고, 추경호와 최상목은 새벽 7시에 만나서 대통령과 국무총리와 함께 나눌 대화의 재료를 준비하기 위해서 밤을 새워야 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추경호와 최상목이 잠을 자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벌어지는 일을 점검하고 그 결과를 대통령께 보고를 하고 그날 해야 될 일을 또 공유를 하고 그러한 모습을 국민들께 꾸준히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삼고 현상에 신음하고 계시는 국민들이 그나마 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운 시간에 대통령과 국무총리와 경제부총리하고 경제수석은 잠을 안 자고 하얗게 새고 있구나, 이 생각을 갖게 해줘야 되는 겁니다. 국기 결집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국가가 위기 국면에 처하면은 최고 지도자를 중심으로 국민들이 똘똘 뭉친다, 이런 겁니다. 국기, 태극기를 중심으로 결집 효과가 나타난다. 외교, 안보의 위험이 있을 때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데 경제가 안 좋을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경제가 안 좋을 때는 국기 결집 효과가 아니라 국기 분열 효과.
그런 말은 없습니다만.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반농담처럼 야, 이런 국면에 북한이 7번째 핵실험을 하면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갈까? 국기 결집 효과 때문에. 제가 그랬습니다. 농담으로라도 그런 말 하지 마라. 지지율이 더 떨어져 좋으니 북한 핵실험은 없었으면 좋겠다. 두 번째 외부 요인은 집권 여당이 지리멸렬합니다. 지리멸렬합니다. 이런 집권 여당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은 안 그렇습니까? 이준석 당대표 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에 두 번이나 당무를 거부하고 전국으로 자맹을 한 적이 있지요. 그리고 성상납 의혹으로 당원권 정지 6개월 이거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중앙윤리위원회의 징계 결정에 노골적으로 불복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당대표가 잠정 기능이 정지된 상태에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직무대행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권성동은 3아웃입니다. 삼진아웃. 검수완박 합의에 대해서 사과했죠. 대통령실에 사적으로 사람을 꽂아놓는 인사를 해가지고 사과했죠. 그 다음에 대통령과의 문자를 주고받은 것을 누출시켜버리고 마는 사건을 일으켰죠. 더더군다나 울산에서 대통령을 만났을 때 대통령이 자신을 격려하더라는 식으로 언론을 조작하고 분위기를 조작하고 그래서 대통령이 격앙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국민의힘은 전현직 당대표가 이준석과 권성동이 똑같이 트러블 메이커입니다. 앞으로 비상대책위원회가 꾸려지고 비대위원장이 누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거기다가 윤핵관은 또 얼마나 볼썽사나운 내부 갈등을 노출했습니까? 장제원, 권성동 당권 싸움을 벌이는 듯한 인상 계속됐죠. 이 국면에서 윤석열 대통령께 제안이 있습니다. 대통령실 정무수석한테 제안이 있습니다. 이진복 수석, 김대기 비서실장한테 제안이 있습니다. 뭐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미루지 말고 오늘 저녁이라도 당장 권성동 와라, 장제원 와라, 안철수 와라, 주호영 와라, 정진석 와라, 그리고 이준석도 와라.
대통령실에서 저녁 먹으세요. 뭐가 그렇게 어렵습니까? 언제부터 원수지간이라고. 그렇게 다 모여라 할 수 있는 힘이 대통령한테는 있는 겁니다. 코로나 걸려서 몸져 누운 상태만 아니라면 다 와라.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사람을 바꿔가면서 대통령이 매일 저녁 저녁을 먹어라. 저녁을 먹되 대통령이 뭐 기조연설하고 뭐 처음부터 끝까지 90% 얘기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대통령은 그냥 들어라. 어떤 약속도 하지 마라. 그냥 들어라. 이청득심. 들음으로써 마음을 얻는다. 여당 지도부의 여당 의원들의 야당 지도부의 야당 의원들의 말을 그냥 들어라. 그러면 국민들은 자신의 말을 대통령이 듣고 있다는 느낌을 갖게 될 것이다. 인사 문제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지적은 뭐 사사로운 인연을 중심으로 한 내각 인사가 있었다. 혹은 대통령실 인사도 그러했다. 또는 검사 출신들이 너무나 많이 중용이 됐다. 이런 지적들이 있어 왔지요. 저는 엘리트요 능력자라면 뭐 얼마 어떻습니까? 얼마든지 좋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것에도 국민들이 공감하고 인정할 수 있는 적당한 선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그것을 넘으면 정실 인사가 되는 겁니다. 인사가 만사일 수도 있지만 인사가 흉사일 수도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권에게 제한이 있다면 개인적인 인연으로 앉힌 사람들 다 몰아내라. 이것이 제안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파트로 윤석열 대통령 본인, 윤석열 대통령 주변 얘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른바 도어스태핑, 약식 기자회견. 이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취임 초기에 절찬리에 시작된 최고의 정치적 호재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어느 순간 악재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 원인이 뭐냐? 아무리 즉흥적인 문답 형식이라고 하더라도 참모들이 미리 준비를 해줘야 하는 겁니다. 대통령 혼자 하는 원맨쇼가 아닌 겁니다.
철저히 준비하고 훈련을 거친 그러한 악사의 즉흥 연주는 감동을 주지만 훈련도 하지 않은 채 그냥 분위기만 바꿔보려는 즉흥 연주는 시간이 흐를수록 시끄러운 불협화음이 되고 마는 겁니다. 다시 강조 말씀드립니다. 도어 스태핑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하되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도어 스태핑을 준비하는 대통령실의 참모들, 밤에 잠자면 안 됩니다. 대통령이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아침 9시 대통령실 정문을 들어올 때까지, 기자들 만날 때까지 대통령이 그날 있을 주요 현안에 대해서 충분히 정제된 언어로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도록 참모들이 준비해 줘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윤석열 대통령, 그 다음에 국민의힘 지도부한테 당부가 있는데 앞정권 탓할 필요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 탓할 필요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문재인 정권 때 국민들이 가장 실망했던 것은 문재인 대통령이 입만 열면 모든 문제를 박근혜 정부 탓으로 돌렸던 행태였습니다. 왜 그것을 반복합니까? 윤석열 정권은 그냥 과거 5년 동안 엇나갔던 것을 제자리로 조용히 돌려놓으면 되는 겁니다. 탈원전 폐기하고 소주성 폐기하고 그저 제 할 일을 뚜벅뚜벅 하면 됩니다. 전 정권에 지명된 장관 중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 봤어요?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 때는 훌륭한 장관이 있었습니까? 라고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냥 윤석열 정권이 엘리트 인재를 적재적소에 앉히면 되는 겁니다. 국민들이 다 알아봅니다. 당 지도부의 한 인사, 최고위원 이런 말을 하더군요. 문재인 정권의 부채 고지서 폭탄 때문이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낮은 것이다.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말도 불필요합니다. 때로는 좀 억울해도 참아야 할 때가 있는 것이 정치입니다.
문재인 찍었던 사람들을 친구로 만들 수는 없겠지만 그렇다고 그들을 철천지 원수 적으로 돌릴 필요도 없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제안이 있다면 책임 총리제를 구현해 보시라는 제안이 있겠습니다. 대통령은 외교, 국방, 안보에 더 철저히 전문적으로 거기에 집중을 하고 경제, 사회 이런 문제는 총리한테 점점 권한을 넘겨주는 식으로, 그리고 더 상징적으로 중요한 것은 총리에게 장관 임명 제청권을 보장해 주었듯이 장관 해임 제청권도 보장해 주라는 얘기입니다. 가령 교육부 장관이 뻘짓을 너무나 반복적으로 하고 있다. 그러면은 한덕수 국무총리가 교육부 장관 해임 제청을 할 수 있게 보장해 줘라. 다시 한번 반복하자면 윤석열 대통령은 지지율을 걱정하지 말고 국민을, 민생을 걱정하면 됩니다. 공무원 숫자를 줄이되 공무원을 적으로 만들지 말고 민노총의 엄격한 법과 원칙을 적용하되 민노총 지도부와 일반 조합원을 분리해서 대응하고 전교조의 핵심 간부와 평범한 교사 조합원을 달리 생각해야 합니다. 힘들겠지요. 힘들겠지요. 그렇지만 노력해야 합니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